안녕하세요. 문화테크노학과 김태홍입니다. 제 졸업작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졸업작품의 제목은 Save the Sea이고 부제는 위기의 바다 생태계입니다. 작품의 배경은 세상이 발전할수록 인간은 살아가기 좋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반대로 해양 생물들은 보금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보여드리기 위해 작품의 배경을 설정하였습니다. 작품의 목표는 현재 여러 가지 요인으로 위험에 처하게 된 바다 생물들의 상태를 알리고 해양 오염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작품의 주제는 큰 주제와 작은 주제로 나뉘게 됩니다. 큰 주제는 총 세 가지로 해양 쓰레기, 불법 어획, 대량 포획, 지구온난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고요. 작은 주제는 큰 주제의 밑에 두 개씩 들어갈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해양 쓰레기의 작은 주제 두 가지는 플라스틱 쓰레기, 스티로폼 부표, 불법 어획 대량 포획의 작은 주제는 무차별 포획 및 혼획, 유흥 목적의 학살, 그리고 지구온난화의 작은 주제 두 가지는 백화현상과 위기의 북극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작품에 사용된 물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주제에 맞게 상징 물품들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쓰레기에는 병뚜껑, 그리고 스티로폼 부표에는 부표 모형, 무차별 포획 및 혼획에는 어선 모형, 유흥 목적 학살에는 돌고래 모형, 백화현상에는 산호 모형, 위기의 북극곰에는 북극곰 모형을 사용하였습니다. 작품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람자들은 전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입구에 배치된 검은 상자에서 앞서 보여드렸던 물건 중 하나를 임의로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선택한 물건을 둘 수 있는 부스의 사진이고요. 그 옆으로 가게 되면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컴퓨터가 배치된 의자에 앉게 됩니다. 그래서 의자에 앉은 뒤 아까 보여드렸던 부스에 임의로 선택한 물건을 놔두게 된 사진이고요. 이거는 각기 다른 총 작은 주제 여섯 가지의 사진들을 다 넣어 보았습니다.
이것은 카메라가 인-, 물건을 인식한 웹페이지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해양 쓰레기라는 큰 주제의 작은 주제인 플라스틱 쓰레기와 스티로폼 부표를 비춘 사진이고요. 밑에 나와 있는 문구에는 두 개의 공통점인 해양 쓰레기라는 큰 주제를 버튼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것은 무차별 포획, 언획, 어선 모형, 그리고 유흥 목적의 학살인 돌고래 모형에 대해서 사진을 넣어보았고요. 이와, 이도 마찬가지로 앞서 보여드렸던 해양 쓰레기와 마찬가지로 포획 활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문구를 배치해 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구온난화의 큰 주제인 위기의 북극곰과 백화현상의 사진입니다. 이도 마찬가지로 각각 물건들을 비추면 큰 주제인 지구온난화의 웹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문구를 지시해 놓았습니다. 이것은 버튼을 클릭한 뒤 넘어가면 볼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으로 넘어오게 되면 앞서 보았던 물건들의, 물건들이 일으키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읽어볼 수 있는 웹사이트를 제작해 놓았습니다. 이것은 불법 포획 및 유흥 목적의 학살의 웹페이지 형태이고요. 마지막으로 지구온난화 형태입니다. 그렇게 앞선 웹사이트들을 다 열람하게 되면 퀴즈를 풀 수 있는 웹사이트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따라서 각각 주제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읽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퀴즈 시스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퀴즈를 다 풀게 되고 다섯 개의 문제 중 세 개 이상 맞추게 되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그 이하는 보상을 획득할 수 없는 형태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것은 보상을 가져갈 수 있는 바구니이고요. 관람객들이 직접 물 퀴즈 점수를 보고 가져가는 형태로 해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시장의 전체적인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